실험실과 공장 등 화학약품을 이용하는 공간에서 꼭 사용해야 되는 내산 에폭시. 두꺼운 라이닝이 아니라 얇은 코팅으로도 막을 수 있을까요? 얇은 도막으로도 우수한 내마모성과 내화학성을 발휘하는 유니폭시 내산 코팅. 유니폭시 내산 코팅은 질산, 염산 등의 화학약품에도 일반 에폭시 코팅 대비 우수한 내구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기존 렉기로 도장해야 했던 후막형 타입과 비교해 롤러 도장이 가능하여 훨씬 얇은 두께로 마감할 수 있습니다. 도막 두께 차이가 느껴지시죠? 내마모성 역시 우수한 제품인데요. 성적서 수치상으로도 기존의 에폭시 코팅 대비 우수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공장과 실험실, 제약회사 등 내화학성이 요구되는 바닥과 벽면에 유니폭시 내산 코팅을 추천드립니다. 여러 화학물질에 노출된 공간을 유니폭시 내산 코팅으로 안전하게 보호하세요.